자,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사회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 교과서 칠십이 쪽에서 칠십칠 쪽 우리와 가까운 나라들이라는 주제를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 배울 내용 우리나라와 관계깊은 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가까운 이웃나라인 일본, 중국, 러시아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와도 아주 밀접하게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뭐 오늘날의 세계가 그래요. 지역과 거리에 관계없이 전 세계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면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회사에서 근무하는 외국인의 수도 많아졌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와 함께 일하고 있죠. 또한 우리나라의 김장 담그기 등 우리 문화를 체험하는 외국인도 갈수록 늘어나고 있고요. 우리나라 학생들이 해외로 나가서 공부하거나 외국 학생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공부하는 경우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뿐만 아니라 또 세계 여러 나라와 외교적인 정치적인 교류들을 통해서 다양한 나라들과 함께 밀접하게 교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 할 거냐? 이렇게 우리나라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나라들을 소개하는 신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교과서 칠십삼 쪽에 보면은 자, 신문 만들기 방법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어요. 어, 각 모둠원은 우리나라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하는 나라를 하나를 선택을 해서 자, 기자가 되어서 조사하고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소개를 하는 기사를 작성한 다음에 어, 다른 뭐든가 공유를 <laughs> 자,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고 짜증이 난다고요? 아, 그러지 말아요. 자, 그래서 신문 만들기 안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와! <laughs> 자, 어때요? <laughs> 고맙죠? 어, 무척 고맙죠? 네, <laughs> 알아요. 대신에 오늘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나라들을 간단하게 살펴보는 것으로 수업을 좀 할게요. 그러니까 조금 지루하고 재미없어도 열심히 집중해서 수업을 하자고요. 먼저 우리나라와 어떤 면에서는 가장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미국입니다. 위치로만 보면 우리나라와 꽤 멀리 떨어진 나라이지만 아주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죠. 미국은 우리나라의 사십오 배 정도 되는 큰 나라예요. 따라서 다양한 지형과 기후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미국은 이렇게 땅이 넓다 보니까 전국을 오십 개의 주로 나눠 각 주가 독자적으로 움직이면서 연합하는 하나의 큰 나라를 이루는 형태인 연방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은 동서의 길이도 길기 때문에 동부지역과 서부지역은 세 시간의 시간 차이가 나타나고 표준시는 모두 아홉 개를 채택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처럼 광활한 영토와 다양한 지형을 가지고 있어서 각종 지하자원이나 에너지 자원이 풍부한데요. 또한 평야가 넓게 발달하고 온화한 기후를 가진 지역도 있어서 옥수수, 밀 등의 농업 생산물 또한 대단히 많습니다. 인구 역시 이천십팔 년도를 기준으로 세계 삼 위를 기록할 만큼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죠. 이런 풍부한 물적 자원과 인적 자원을 바탕으로 일찍부터 세계적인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고 다양한 산업이 발달할 수 있었습니다. 중동의 사막 지역에서는 석유의 원료가 되는 원유가 많이 생산되는데 그 중에서도 사우디아라비아는 우리나라가 원유를 수입하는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우리나라의 약 열 배에 해당하는 큰 면적을 가지고 있지만 국토의 대부분이 사막 지역인데다가 연평균 기온은 삼십 도를 넘는 덥고 건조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인구는 우리나라의 삼분의 이 수준에 머물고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원유 생산국인데요. 원유 매장량도 베네수엘라 다음으로 많은 양이 매장되어 있고 원유 수출로는 세계 일 위의 수출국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석유 외에는 이렇다 할 자원이 없어서 석유 자원의 수출을 바탕으로 세계 여러 나라의 기술을 도입해 국가 발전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원유가 전혀 생산되지 않고 전량 수입에 의존해야 되는 상황에서 사우디에 우리나라의 기술을 수출하고 사우디의 원유를 수입하는 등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동남아시아의 국가 중 우리나라와 활발하게 교류하는 대표적인 나라인데요. 우리나라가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 중 하나이며 베트남 사람들은 우리나라 기업에서 일하기 위해 많이 들어와서 살고 있고 우리나라 사람과 결혼해서 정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베트남의 면적은 우리나라 남한의 약 세 배 정도 되며 인구는 대략 두 배 정도 많습니다. 기후는 대체로 덥고 습하여 밀림 지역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대표적인 열대기후대에 속한 나라이지만 남북 방향으로 산맥이 이어져 있고 북부와 남부에 평야가 발달했습니다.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쌀을 주식으로 하기 때문에 평야 지역을 중심으로 벼를 많이 재배하고요. 산간 지역에도 계단식 논을 이용해 쌀을 생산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쌀을 많이 수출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섬유산업 등 경공업이 발달하여 빠른 속도로 경제성장을 이루고 있는 나라이기도 하지요.
자, 우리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에 대해서는 오 학년 때 이미 배웠습니다. 우리 자, 칠십칠 쪽 탐구활동에서 우리나라의 자연환경과 인문환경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우리나라 지형은 동고서저, 즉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습니다. 인구는 약 오천백만 명 정도 되고요. 주요 산업으로는 반도체, 자동차, 조선업, 휴대전화, 철강, 문화산업 등이 있고요. 기후의 특징은 사계절이 뚜렷하고 여름에 덥고 비가 많이 내리면서 습하고요. 겨울에는 춥고 건조한 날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 우리나라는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이웃나라 말고도 세계 여러 나라와 관계를 맺고 있고, 오늘날의 세계는 지역에 관계없이 서로에게 크고 작은 영향을 미치면서 서로서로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 미국은 우리나라와 멀지만 가까운 나라로 일찍부터 세계 강대국으로 성장했고요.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지역 나라들은 우리나라와 자원 외교를 통해 관계를 맺고 있죠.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들은 우리나라 문화를 빠르게 흡수하고요. 우리나라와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하거나 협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울 내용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는 어떻게 교류하고 있는가를 교과서 칠십팔 쪽에서 팔십 쪽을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